다시 돌아온 그 떡밥, 바로 케이던스 180에 대해서 얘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드릴 얘기는 물론 정답은 아닙니다. 하지만 키가 작은 주자와 키가 큰 주자 각각 어떤 케이스가 적합한지 바로 함께 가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러너임바입니다. 저는 매달 600km에 가까운 거리를 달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드리고 있는 러너입니다. 혹시 달리다 보면은 cadence에 대한 얘기를 정말 많이 들으셨을 텐데요. 우리가 180에 맞춰서 메트로놈을 틀어놓기도 하고, 아니면은 비트 180에 맞는 노래만 골라서 그 플레이리스트를 만들어서 듣기도 합니다. 케이던스 180은 마법의 숫자다. 180을 맞춰야지만 무릎이 안 아프다. 엘리트 선수들은 다 180 넘게 뛴다. 그러니까 발을 빨리 해서 180까지 올리는 게 좋다. 이 말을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하나요? 조깅할 때나 아니면 대회 페이스로 뛸 때나 아니면은 다리가 느린 내 cadence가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마음은 조급하고 발은 미친 듯이 구르고, 그리고 계속 스마트워치를 보면서 아, 왜 이렇게 나는 cadence가 느리지? 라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저도 옛날에는 케이던스 170을 평균을 넘기지 못할 때도 있었습니다. 아, 165밖에 안 나오네? 15가 부족하다. 이런 생각 때문에 스스로 내가 실력을 못 느는 이유가 이 케이던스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만약에 여러분이 억지로 180을 맞추고 계신 거라면은 여러분들은 달리기를 사실상 제대로 하고 있는 게 아닐 수 있습니다. 제자리 뛰기를 하고 있는 걸 수도 있는데요. 그 180이라는 숫자가 나에게 맞지 않는 옷인데 억지로 몸을 구겨넣고 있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저는 감이나 뇌피셜이 아니라 철저히 배제하고, 뇌피셜은 배제하고 과학적인 근거 그리고 수학적인 숫자에 통해서 얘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뛰어보니까 이렇다더라 라는 애매한 얘기가 아니라 수학과 물리학 그리고 계산기를 통해서 한번 증거가 있는 데이터를 통해서 얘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정을 빼고 냉정하게 계산기부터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달리기라는 행위를 수학 공식으로 바꾸면 아주 심플합니다. 딱 두 가지의 변수인데요. 속도는 cadence와 보폭으로 결정되는 것입니다. 발을 얼마나 빨리 구르느냐, 그리고 한 걸음을 얼마나 길게 뻗느냐, 이 두 가지가 만나서 우리의 페이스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 공식에는 예외가 없습니다. 우사인 볼트도 그렇고요, 킵초게도 그렇고 동네를 뛰는 저도 그렇습니다. 그럼 우리가 훈련을 할 때 가장 많이 뛰는 페이스, 6분 페이스를 한번 기준으로 얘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 속도가 느리진 않지만 가장 계산하기가 편하기 때문에 제가 한번 6분으로 얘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6분 페이스는 시속으로 환산하면은 10km, 이거를 분속으로 환산하면요, 1분에 166.7m를 달려야 합니다. 자, 여기서 준비한 제 첫 번째 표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6분 페이스로 달리기를 마쳤습니다. 근데 유튜브에서 본 대로 cadence를 억지로 180으로 맞춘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 여러분의 보폭은 얼마가 되어야 이 공식이 성립될까요? 여기 바로 보이는 것처럼 수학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166.7m를 말 그대로 우리가 180으로 나누면 됩니다. 그럼 계산하면은 결과는 0.92m, 즉 92cm, 93cm 정도라는 숫자가 나오게 됩니다. 아래 표를 보면요, 키가 175cm인 성인 남성을 기준으로 보폭은 92 혹은 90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이는 자기 키의 절반보다 조금 더 큰 0.52배 정도 수준인데요. 이게 과연 달리기라고 부를 수 있는 동작일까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저는 여러분께 아주 충격적인 비교 대상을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우리가 매일 하는 걷기입니다. 통계적으로 사람이 편안한 걷기 보폭의 길이는 사람의 키의 0.45배라고 합니다. 근데 조금 지각을 해서 급하게 파워워킹을 한다면 키의 0.5배까지도 늘어납니다. 그러면은 제가 아까 얘기 드렸던 성인 남성의 키 175에다가 0.5를 곱하면은 17.5cm가 나옵니다. 이제 두 숫자를 나란히 놓고 비교해 보면 됩니다. 하나는 열심히 뛴 6분 페이스로 뛴 것, 그리고 케이던스 180을 맞춘 것. 다른 하나는 양팔을 흔들면서 씩씩하게 걸어간 87cm. 그 두 개의 차이는 손가락 마디보다 조금 더 큰 5cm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걸어도 되는 거리를 그냥 천천히 콩콩콩 하면서 점프만 뛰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동차로 치면요, 5단 기어를 놓고 악셀을 살짝만 밟으면 시속 100까지도 금방 올라갑니다. 엔진 회전수를 무조건 3000 이상을 놓으면서 1단으로 간다면 그거는 바로 엑셀을 하면 우웅 하는 소리랑 함께 속도는 나지 않고 기름만 어마어마하게 사용해 버리게 됩니다. 지금 여러분이 6분 페이스로 천천히 뛰면서 거기서 cadence만 180을 올리는 게 이것과 똑같은 현상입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은 종아리가 땡기고 걷는 보폭으로 뛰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어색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당연히 180이 무조건 나쁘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180이라는 얘기가 나오기도 하고요.
중요한 거는 어떤 속도에서 180이라는 숫자가 중요한지에 대해서가 빠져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 180이라는 숫자도 엘리트 선수가 대회 때 평균적으로 뛴 속도에서 근거된 것이긴 합니다. 그러면은 이번에는 반대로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나는 억지로 총총거리면서 뛰지 않겠어. 그리고 자연스러운 보폭을 유지하면서 동시에 180도 맞춰 본다면 이렇게 뛰면은 과연 속도가 얼마가 나와야 되는지 정상인지, 이게 바로 진짜 케이던스 180의 자연스러운 보폭에서 나오는 속도입니다. 제가 여기 표를 띄워드리는데요. 똑같이 175 부분을 봐주시면요, 175인 사람이 자연스러운 보폭, 그러니까 키의 0.6에서 0.7배 정도까지를 보통 뛸 때 자연스러운 보폭이라고 합니다. 이 정도의 180번을 구르게 되면요, 결과는 페이스가 5분 17초가 나옵니다. 이거는 대부분의 분들에게는 완전 쉬운 조깅 페이스는 아닐 겁니다. 웬만한 러너분들에게는 숨이 턱끝까지 차오르는 지속주에 가까울 수도 있고 대회에서 기록을 낼 때 달리는 속도입니다. 그러면은 키가 180을 넘는 분들은 얼마가 나올까요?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5분 페이스가 나오게 됩니다. 이 표가 말해주는 진실은 명확합니다. 180이라는 숫자는 빨리 달릴 때 자연스럽게 나오는 결과값이지 천천히 조깅을 할 때 억지로 맞춰야 되는 목표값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6분, 7분 페이스로 천천히 회복 러닝을 180으로 맞추려고 한다? 그거는 물리적으로 불가능하면서도 상당히 어렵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발 이 180의 강박에서 벗어나는 게 맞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얘기 드린 게 엘리트 선수들은 그러면 다 180이 넘던데요? 라고 얘기하실 수도 있습니다. 세계 1등은 그렇게 뛰잖아요 라는 말을 할 수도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마라톤 역사를 쓴 두 영웅의 데이터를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실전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한번 보시면요. 먼저 마라톤의 신기록을 세웠던 엘리우드 킵초게, 키가 167cm 정도로 나와 있는데요. 이 선수가 베를린에서 2시간 1분 9초를 찍을 때의 데이터를 역산을 해보면요. 평균 cadence는 185, 평균 보폭은 1.88m였습니다. 네, 키가 작으니까 당연히 빠른 회전수, 즉 높은 cadence로 승부하는 전형적인 스타일입니다. 우리가 아는 180의 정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기록을 깨버렸던 켈빈 킵툼 선수는요, 키가 178입니다. 킵초게보다 11cm나 더 큰데요. 그리고 시카고에서 2시간 35초라는 세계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근데 이 킵초게처럼 발을 많이 굴렸을까요?
킵툼의 평균 cadence랑 그리고 보폭을 역산해서 계산해보면요, 킵툼의 평균 cadence는 180 정도였고 킵초게보다 발을 덜 굴렸습니다. 대신에 보폭이 1.95m였습니다. 킵초게보다도 한 걸음당 7cm를 더 멀리 뛴 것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막판 스퍼트에서는 보폭이 2.1m를 넘겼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이게 무엇을 뜻할까요? 킵툼은 큰 키를 이용해 180이라는 적당한 리듬과 긴 보폭을 이용해서 킵초게를 이긴 것에 가깝습니다. 만약에 178cm인 킵툼이 킵초게를 따라하려고 억지로 190까지 올렸다면 그거 아마 엄청난 세계 기록이 오히려 나오기 어려웠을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진자의 운동 법칙 혹시 아시나요? 진자의 운동 법칙이 여기서도 적용이 됩니다. 키가 크고 다리가 긴 사람은 리듬이 느린 게 당연합니다. 왜 우리는 키가 다른 사람들임에도 불구하고 리듬을 따라하려고 할까요? 그거는 킵툼에게 킵초게처럼 뛰라고 강요하는 것과 똑같은 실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들으면 이렇게 반응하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아, 그러면은 케이던스 신경 끄고 그냥 막 뛰면 되겠구나. 성큼성큼 뛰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간과하면 안 되는 착각이 있습니다. 180 cadence라는 강박이 여러분들의 심장에는 당연히 무리가 될 수 있습니다. cadence가 높으면 높을수록 심장이 더 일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무리하게 늘린 보폭은 여러분의 심장뿐만 아니라 무릎 관절과 정강이를 박살낼 수 있습니다. 스포츠 과학 연구들에 따르면요, 일반적인 조깅 페이스에서 우리 몸이 부상 없이 낼 수 있는 적정 보폭은 본인의 키의 60에서 70까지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키가 175인 사람이 약 105에서 110cm 정도가 안전 구간이고, 만약에 이것보다 cadence를 느리게 하면서 내가 더 보폭을 길게 가져간다면 오히려 그 충격량이 늘어나면서 overstriding이 걸릴 수밖에 없고 그 충격이 고스란히 무릎과 연골로 갈 수 있다고 합니다. 정리하자면요, cadence를 180으로 억지로 맞추면 총총걸음이 되어서 심장이 힘들고, 보폭을 억지로 늘리면 overstriding이 되어서 무릎이 고통을 받습니다. 우리는 이 양극단 사이에서 나에게 맞는 지점을 찾아야 합니다. 그러면 도대체 몇으로 뛰라는 것인가? 이 결론을 제가 지금 여기 표를 통해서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애매하게 자신의 리듬을 찾으세요가 아니라 바로 여기 있는 표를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여러분의 키에 맞춰서 수학적으로 계산한 공식 표를 보여드립니다. 지금 이거를 저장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가장 많이 뛰는 6분 페이스를 기준으로 했습니다. 먼저 맨 표의 맨 위에 155 전후의 체형을 가지신 분들, 이분들을 계산해 보면요, 178에서 182 정도가 나옵니다. 이분들에게는 케이던스 180으로 6분 페이스로 뛰는 게 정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주 훌륭한 리듬입니다. 하지만 표의 중간, 대한민국의 평균 키인 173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초록으로 강조해 뒀는데요. 여러분의 황금 cadence는요, 157에서 161, 넉넉히 165보다 낮게 뛰어야 적당한 cadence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것보다 보폭을 짧게 가져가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이게 여러분의 다리 길이와 맞는 가장 효율적인 과학적인 수치입니다. 물론 조깅은 효율성을 따지지 않기 때문에 더 cadence를 높여도 상관없지만, 만약에 내가 대회에서 6분 페이스로 뛴다면 이 정도 수치가 가장 적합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맨 아래 180이 넘는 장신 러너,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150 초반만 나와도 6분 페이스로 뛰는 데는 정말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얘기를 드리자면요, 우사인 볼트 같은 경우에는 100m 달리기를 할 때 대략 41보를 뛰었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100m 선수 같은 경우에 다른 선수들은 45보였는데 우사인 볼트 같은 경우에는 41보였다고 합니다. 그만큼 우리가 보폭이라고 하는 거는 결국에는 키와 밀접하게 관련이 있고 그에 따라서 cadence도 조절이 돼야 된다는 걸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보여드린 이 세 장의 이미지와 킵툼의 데이터를 통해서 180이라는 그 숫자를 조금은 깨는 계기가 되셨으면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발 너무 이 숫자에 집착하지 마시고요. 착지 소리가 커지지 않는 선에서 가장 편안한 리듬으로, 가장 편안한 속도로 발구르는 횟수를 세지 말고 나에게 적합한 보폭으로 뛰는 게 저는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뛰다 보면은 사실 조깅을 할 때는 160, 170, 150 뛰어도 키가 크다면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여러분의 몸이 말해주는 그게 진짜 정답이라고 생각합니다. 남이 정해놓은 180에 억지로 맞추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아, 내 속도에 180을 맞추려고 했다면 보폭이 엄청 좁아져서 걸음걸이에 가까웠겠구나 라고 느끼신 분들, 혹은 아, 내 케이던스 160이라도 전혀 문제가 없구나 하고 안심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러면 댓글로 여러분들의 키와 그 다음에 조깅 페이스 그리고 cadence를 적어 주시면은 다른 분들이 조금은 참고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얘기 드렸던 키 곱하기 0.6이랑 얼마나 맞는지도 한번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러너임바였고요. 저는 다음에 또 재밌는 이야기, 좋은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